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짠! Penhaligon's 향수를 가져왔습니다. 오, 요게 팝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나가는 길에 한번 들렸는데, 먼저 제가 원한 거는 파우더리한 거, 그리고 라벤더 들어간 거, 이렇게 추천해 주시는 거, 이렇게 세 가지였고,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납니다. 듣기는 했는데 일단 적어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파우더리하고 향들이 대체적으로는 익숙한 향이었어요. 이게 또 영국 브랜드고, 이거는 좀 우디한 향긋해요. 마지막으로 추천해 주신 게 있는데 이게 좀 상큼하면서 괜찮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또 신기했고, 병 모양이 위에 그 뚜껑이라고 하죠. 요게 각종 왜 보면은 벽 같은데 이렇게 머리 같은 거 동물 박아놓고 그런 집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 그런 것처럼 그 벽마다 좀 모양이 여러 개 있는 게 흥미로웠습니다. 재밌었고 멋있더라고요. 이건 좀 달달하네. 시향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나다니는 길에 또 기회 되면은 한번 찾아봐서 다른 것도 향 더 맡고 싶네요. 그러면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